안녕하세요. 강화 일 번지 티비입니다. 집 짓기 전 가장 돈 많이 드는 게 뭔지 아시나요? 바로 토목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이미 보강토와 축대공사가 완료된 전원주택 건축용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사백이십이 평, 계획관리지역으로 건축허가만 받으면 바로 집을 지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토지가 논처럼 반듯하게 정리되어 있어 추가 비용 부담이 거의 없다는 점, 이 매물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주변에는 최근 농막과 체류형 쉼터들이 들어오고 있고 기존 마을과는 분리된 위치라 조용하고 자유로운 전원생활이 가능합니다. 전망도 시원하게 트여 있어 전원주택, 세컨드하우스, 체류형 쉼터 모두 추천드립니다. 강화 일 번지 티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방문하실 때는 미리 전화 주시고 오시길 바랍니다. 영상 맨 뒷부분에 비슷한 금액 순으로 정리한 매물을 보실 수 있습니다. 토지, 본토지 매물이 모습입니다. 경계가 이렇게, 여기는 밑에 쪽에 축대를 쌓아 놨습니다. 정식으로 이렇게 허가를 받아가지고 축대를 쌓아 놨기 때문에 아, 더 이상 뭐 추가로 들어갈 돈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 주변 주택이고요. 저 앞쪽에 에, 농막 있는 데까지가 아, 여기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뭐 그 경작을 안 타 보니까 자풀이 이렇게 많이 나 있습니다. 아, 주택 모습이고요. 저 밑에 땅, 저 밑에 땅은 제가 다 밑에 천몇백 평을 팔아줬는데, 여기서 마지막 남은 약 한 사백육십 평 정도 토지가 있고요. 여기는 지금 뭐 하수가, 물이 흐를 수 있는 하수관도 있고요. 여기에 죽으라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는 토지 주변 모습입니다. 여 밑에 쪽에는 단차가 있어서 아래 땅은 상당히 낮게 있어서 전망만큼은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주변에는 농막, 주택 등 여러가지 주택과 농막이 산재해, 혼재해 있습니다. 아, 이 앞에 소나무가 보이고요. 여기가 저 앞쪽으로 별립산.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뭐 접근성도 뭐 이렇게 나쁘지 않고요. 건축허가 받는데 문제가 없는 토지이고 가격대는 뭐 이렇게 상당히 저렴합니다. 오십만 원대. 여기가 산, 산이 이렇게 있고 앞쪽에도 멀리 마을이 있는데 여기와 마을과는 상당히 분리가 확실히 되어 있습니다. 주변 모습이고요. 여기도 주말마다 이렇게 와서 쉬는 공간. 이어서 토지 위치와 내용을 살펴보시겠습니다.